렘넌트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매일 누리고 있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인된 하늘 배경은 전 세계 모든 나라, 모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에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모든 것에 시작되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이번 주 강단 말씀 함께 고백해 볼까요? 에덴 동산의 축복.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에스겔서 36장 34절 말씀. 아멘.
사랑아, 이곳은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황폐하지?
지금 이곳은 비록 황폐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복음 가진 렘넌트로 인해 에덴 동산과 같은 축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어.
에덴 동산의 축복이 뭐야?
에덴 동산의 축복이 뭐냐고? 그럼 내가 지금부터 에덴 동산의 축복이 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뭔지 들려줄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 이 땅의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예수 그리스도야. 물고기는 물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권세와 축복을 주셨지. 그리고 한 가지 약속을 주셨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사람은 선악과를 보면서 하나님을 보는 거야. 우리의 시작은 하나님이지. 우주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야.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행복하듯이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해. 그런데 거짓말쟁이 사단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속이고 있어. 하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사람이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하나님 떠난 문제를 자꾸 스스로 해결하라고 해. 사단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전 세계 사람들은 자신의 방법들로 찾고 숨기려 하고 도망가려고 해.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어. 그리고 죄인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 떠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지. 바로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하나님이란 증거로 죽음의 권세, 사단의 권세, 지옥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어. 그리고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주인으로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그게 가장 기쁜 소식 복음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온 사건. 기쁨아, 이제부터 우리 문제 있을 때 숨지 말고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의 축복이란다.
사랑아, 그럼 우리 함께 고백해보자.
그래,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무릎 꿇는 복 있는 자입니다.
온천하 만민 땅끝까지 복음 전달할 자입니다.
아멘. 기쁨아, 우리 함께 기도하자.
그래.
사랑의 하나님, 237 나라와 5천 종족의 황폐된 현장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되어지며 하나님 나라 세워지게 해주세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